산타네 산타.
보자.
잠시만.
딸콩이 딸콩이요 아 귀여워.
오늘도 똥을 두 판 쌌어.
그게 새로 산 그것인가요?
아, 예, 맞습니다.
네, 얼마죠?
요거 한 거의 30만 원 줬습니다.
비싼 겁니다. 아 귀여워. 따단나.
난 싫거든.
<laughs> 옆골목 입구로 가는 중. 에? 들어가자.
<laughs> 안까지 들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.
뽀미씨? 응, 이뻐요. 쌀콩씨. 약간 이번 브이로그는 말을 안 넣을까 생각 중. 오늘만. 쌀콩이, 쌀콩아.
그냥
쌀콩씨? 쌀콩?
빵 냄새가 나요?
너는 뽀미잖아? 냄새가 난다. 아, 근데 그림자가 져가지고 예쁘게 안 나오네. 어? 따단. 이게 뭐죠, 유영쌤?
스테이크입니다. 살치살이란다.
그리고 고기 냄새 맡은 쌀콩이. 그리고 고기 냄새 맡은 뽀미. 그녀는 아련하다. 너무나 아련하다. 아련하다. 그도 아련하다.
<laughs>
너무나 아련하다.
살짝 찡찡거리기 시작했다.
약간 꽁꽁했지 방금. 콧구멍이 너무 귀여우신데? 어. 아, 잘 안 되네.
잔드는 콩.
응.
<laughs> 빨간 남자.
어, 근데 이쁜데? 쌀콩. 귀여워.
<laughs>
코 뽀뽀.
어디가? 일로와. 눈치 싸움.
왜 계속 버티는 거야? 앞에
오른쪽. 옳지. 오른쪽 붙어서 가세요. 오른쪽.
벌써 알았어.
<laughs>
나. 아, 따숩다.
좋다. 메뉴 있고, 강아지들 있고, 사장님 있고.
T로 그래서 그 A, T
티?
X, P.
뭐야?
땅을 쓸고 다니셨어요?
어떻게 알았지?
헤헤.
엥? 귀여워. 셋.
기다려. 기다려. 먹어. 기다려. 기다려. 기다려.
아, 주라.
먹어. 뽀미야, 왜 카메라를 이렇게 잘 쳐다봐? 빗물 났다.
쌀콩이 한번 찍어주고.
<laughs>
아, 너무 귀엽다.
아, 진짜 귀엽다.
뭘 보슈?
어, 어.
<laughs> 꽉 줘야 돼, 밑에를.
내려왔지. 아, 너무 귀엽다.
<laughs> 아, 귀여워.
이 무슨 일이고, 이 무슨 일이고.
뽀미야.
됐다.
그런데?
커플룩이잖아, 알고 보니.
진짜.
나와도 돼요.
언니가 다른 강아지한테 관심 주고 있으니까 지금 그게
그것도 있는 것 같아.
신기가 불편하다.
앉으세요. 앉으세요. 앉아. 엎드려. 엎드려. 옳지. 굴러.
아, 완벽했어요.
하이파이브.
아, 잘했어요.
앉아. 몽키. 엎드려. 옳지. 굴러.
아. 김쌀콩?
아, 귀엽다.
아, 귀엽다.
음.
지비츠 살까, 우리?
저 집이
<laughs> 그리고 내 이상형.
지갑이네.
저거 한번 보여줘, 후보.
아, 너무 귀여워.
똥추 후보. 너무 귀엽다.
거기 가차라도 가보면 안 돼요?
어, 좋아. 가자. 어머.
너무 좋아.
아. 어머, 경기를 안 하는데? 어머.
그래도 밥 챙겨주셔서 다행이다.
그니까. 어? <laughs> 쌀콩이 자?
좋아해요.
<laughs> 파란색의 목표.
파란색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게 끝나가지고 갑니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과연? 어두운데요? 어? 2분의 1 확률. 헐, 원트.
원트 성공!
아,
거울만 본 얼굴. 헤헤.
밀집트리 장난 아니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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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루이야 너무 예뻐요. 너무 예쁜 강아지예요. 아. 날라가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그렇지. 어, 미안해. 밟히진 않았지?
왜 쌀콩이 안아줘?
음.
들어가는 무슨 뭐가 있겠지. 어떤 아줌마가 돈 가져면서
엄마 김치가 한 장만 나왔어.
그 생각하고 그 생각하고.